조선 최고 권력자 내시가 몰락한 양반가의 딸과 혼인했다. 내관이 여자를 사들였다고 조선 팔도에 흉흉한 소문이 돌았습니다. 도박빚에 패가망신한 양반집 딸. 그녀는 아버지의 빚 때문에 궁궐 내관에게 팔려가듯 혼인하게 됩니다. 첫날 밤 그녀는 공포에 떨었습니다. 내관들은 양기를 탐한다더라. 하지만 그가 한 행동은 모두의 예상을 뒤엎었습니다. 그는 그녀의 무거운 족두리를 조심스레 벗겨주며 말했죠. 편히 쉬시오, 부인. 손은 닿지 않았고 숨결조차 가까이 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서책을 내어주고 병든 장인의 약값을 댔습니다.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도대체 왜 그런 거요? 그 답은 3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매질당하던 어린 아이, 사람 취급조차 받지 못하던 아이에게 단 한 사람이 말을 걸었다. 얘야 춥지? 국밥이나 먹거라. 그 한 그릇의 온기. 그날 아이는 처음으로 사람 대접을 받았다. 30년 후 그 양반의 손녀가 기방에 팔려갈 위기에 처했습니다. 내관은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그녀를 구했습니다. 은혜를 갚기 위해 정적들의 모함으로 위기에 처한 남편. 이번엔 아내가 관아로 달려가 그를 구해냅니다. 제 남편은 결백합니다. 두 사람은 양자를 들여 정성껏 키웁니다. 그 아이는 장원급제하여 가문을 일으켰고 두 사람은 평생 서로의 상처를 보듬으며 살다가 같은 날 나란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들의 묘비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유체보다 고귀한 것은 영혼의 사랑이라. 진짜 사랑은 완벽해서 시작되는 게 아니라 불완전함 속에서도 끝까지 지켜주는 마음인지도 모릅니다.